자, 오늘 오전 열 시에 대통령께서 재계 회장들하고 만났어요. 이 재벌들하고요. 근데 얼굴들이 되게 환하고 좋죠. 다들. 어. 어, 이, 이 <laughs> 뭐 댓글들 보니까 야, 저 자리에 김문수가 앉았으면 어땠을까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다 뭐 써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환하게 빛나시고, 그리고 이 재벌들의 얼굴도 너무 웃는 얼굴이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이 앞으로 이런 편의적인 규제 같은 거를 과감히 정리를 하겠다. 어, 그렇죠. 코스피도 다들 오르고 있으니까 이 경제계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을 응원하고 또 굉장히 기대감도 있을 거고 그런 상태일 건데, 예, 좀 대표적인 세 사람의 마음만 좀 볼게요. 이재명, 이, 아, 이재용 삼성 회장하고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 또 엘지의 구광모 회장 한번 보겠습니다. 그 외에도 뭐 여러 명 얼굴 보이기는 하더라고요. 자, 어떤 마음들이셨을까 한번 볼게요. 자, 이재용 삼성 회장은 이재명 대통령 만나는 자리에서 어땠나? 어, 어땠나요? 음, 어땠나요? 자, 그리고 앞으로의 어떤 대통령 잘 하실 것 같다라는 그런 기대감 이런 것들이 많으실까 한번 볼까요? 음, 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앞으로에 대해서의 기대감 같은 거는 어떤가? 자, 어, 이분은, 이분은 있잖아요. 되게 기대감이 있어요. 있고, 잠깐만요. 어떤 마음? 자, 이분에 대해서는 있잖아요. 지금 삼성은 삼성대로의 욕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펜타클의 여왕이 나오고요. 그리고 완즈의 구 번이 나오네요. 이게 조금 있잖아요. 이재명 대통령을 요거는 어떤 부분, 어떤 친분관계 같은 거에 있어서의 확실하게 나하고 이렇게 친하게 꼭 묶어두고 싶은 마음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보조덱을 더 뽑은 거거든요. 두 얼굴의 이 부에 또 이 병사의 카드와 저 견우의 직녀가 나와요. 어떤 마음이냐 했을 때 이재용 삼성 회장은 이재명 대통령과 돈독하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어떤 재계 일 등이잖아요. 일, 일단은 삼성이 어떤 반도체 부분에 있어서도. 그런데 에스케이라든지가 지금 라이벌이잖아요. 그쪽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 이재명 대통령과 친하게 지낼까봐 같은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거를 조금 이 딱 내 우리 관계를 좀 잘하고 싶다, 이 정부하고 그런 마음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앞으로 어떻게 하고 싶은가인데요. 이 완제 칠 번이 나왔거든요. 자기들이 지금 일단 앞서는 가고 있지만 이 밑에 올라오는 사람들이 이제 압도적인 일 등이 이제 삼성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앞으로의 자기 기업의 비전이라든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어, 삼성 자체가 고민이 들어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펜타클의 삼 번, 이 정부하고 잘 협력해서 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재용 삼성 회장은 기대감이 있을 거라고 봐요. 정부하고 좀 관계를 끈끈하게 해서 본인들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고 또 정부의 어떤 지원금이나 사업에 관한 어떤 거나 이런 것들을 다른 데다가 뺏기지 않게 좀 잘해야 되겠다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있다. 이런 것이 나와 있고요. 자, 최태원 에스케이는 어떤가 한번 볼게요. 어, 최태원 회장 쪽은 네, 이재명 대통령을 만나서 어땠나? 또 에스케이를 방문하기도 했었죠. 대통령이 그 선거 후보 시절에 가보셨었는데, 자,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인가? 기대하는 것이 무엇인가? 음, 아니, 뭐 다 긍정적이네요. 다 긍정적. 다, 다 잘해보고 싶어요. 하트 이러고 있는데 <laughs> 다 잘해보고 싶어요. 아, 근데 이 최태원 회장은 조금 전에 정부하고 친했었나요? 전에 정부하고. 그랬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완즈의 시종이 나오고 일단 태양의 카드이기는 한데 이 완즈의 이 시종 부분에 대해서 보면은 어떤 마음이냐면 있잖아요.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면, 아, 이제 이미 되신 거지. 근데 귀찮을 것 같다 같은 마음이 있어요. 귀찮을 것 같다. 이게 귀찮기도 하고 어떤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기업 차원에서 이런 것도 나라를 위해서 좀 해주세요 같은 요구도 당할 것 같다 같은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묘한 거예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리고 선카드네요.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하고 전에도 만난 적은 있겠죠. 그런데 굉장히 포스를 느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옛날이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그리운 마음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대통령한테 바라는 마음은 어떤 건가인데요. 아, 우리 잘 지내봐요. 예요. 기본적으로 컵에 십 번입니다. 잘 지내봤으면 좋겠다 이거. 에, 완즈의 기사, 아, 완즈의 칠 번 이것도 똑같은 느낌입니다. 이 삼성도 어떤 압도적인 그 우위에서 자꾸 치고 올라오는 경쟁자들이라든지 이거는 꼭 한국 국내만 놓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앞으로 이 반, 반도체도 그렇고 이 에스케이도 마찬가지잖아요. 자기들이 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그런 거에서 어떻게든 돌파구를 찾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이 나라의 지원을 받거나 응원을 받아서 그런 마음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음, 만만한 대통령은 아닌 것 같다. 좀 성가시게 할 수도 있겠다 같은 부분은 갖고 있고 그래도 우호적으로 잘하고 싶다. 잘 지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다. 자, 구광모 엘지 회장은 어떻게 생각하나? 만났을 때 느낌과 그리고 정부에다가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 볼게요. 음? 자, 엘지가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어떤 상태? 이 소드의 이 번, 소드의 에이스의 소드의 이 번입니다. 지금 봤을 때 이 사람들이, 이 사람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받은 느낌이라는 것은 있잖아요. 뭐 이 사람이 좋다 싫다가 아니라 이거 지금 경제적인 측면에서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럴 때, 어, 자기들도 나, 나름대로의, 어, 살아가기 위한 어떤 결단, 시도, 그러면서 어떤 기업 측면에서 물러나지 않을 부분에 대해서는 딱 고수하고 싶다. 그리고 이 소드의 이 번은 이런 어떤 선택에 있어서의 고민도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음, 좀 지킬 거는 지키고 싶고, 그리고 자기들 입장에서의 뭔가 어, 정부에게 도와야 되는 부분이 있고 아닌 부분이 있잖아요. 그거는 좀 고수하고 싶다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이 좀 제일 힘들어 보이는데 지금. 잠깐요. 음, 잘 되겠지는 하고 있어요. 근본적으로. 잘 되겠지는 하고 있는데 어떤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한 제안 중에는 좀 놀라운 게 있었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슨 회의 내용이 다 나오지는 않았지만 어, 그렇게 해준다고 하는 부분이 있었던 거는 같아요. 그리고 정부에게 바라는 부분은 어떤 건가인데요. 이 사람 사정이 안 좋은가 봐요. 이 기업 차원에서의 사정, 사정이겠죠. 지금 보면은 오 번 펜타클이 나옵니다. 경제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사정일 수 있어요. 음, 제가 뭐 이 엘지의 사정 내부적인 거는 모르겠지만, 그런데 거기에 함께 동반해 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뭔가 에스케이나 삼성은 잘 지내야지, 아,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더 뭐 정부한테 혜택을 받을 수 있겠지, 뭔가 그런 느낌이라면 엘지 쪽에서는 우리가 굉장히 어려운데 그런 거를 조금 알아주고 케어해 줬으면 좋겠다 같은 마음이 있어요. 지금 상황적으로 봤을 땐 에스케이나 삼성 쪽보다 엘지의 구광모 회장 쪽이 우리 굉장히 사정 안 좋아요 하는 내용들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함께 같이 동반하고 견뎌줬으면 좋겠다 같이 그런 부분이 있어요. 뭔가 혜택을 줘 같은 거라기보다도 어, 그러, 이거는 나도 같이 하겠다라는 의미일 수는 있습니다만 이 경제 상황 자체가 빨리 어떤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 구광모 회장은 지금 보면 팔 번 흰카드, 오 번 펜타클, 아, 그렇게 쉽게 이게 해결이 될 일이 아닌데 그래도 어, 같이 노력하고 가겠다 같은 마음은 있는 것 같습니다만 이분은 조금 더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해결하려면 너무 어, 어려울 거예요 같이 그런 마음으로 갖고 계신 것 같고, 기대감이 있냐? 없지는 않겠죠. 음, 이재명 대통령한테 이분은 조금 부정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왔는데 기대감.
이게 추진력이 있고 빠르게 해결을 해주실 거는 같은데 자기들이 처해 있는 문제하고는 조금 동떨어져 있을 수 있어요. 이 엘지 자체가. 엘지 자체가. 이해가 되실까요? 그냥 단순히 규제만 풀어준다고 해서 우리는 거기에는 해당이 안 돼. 뭐 이런 내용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어떤 그런 문제가 아니라 뭐 좀 더 더 근본적인 문제예요. 이 사람들은. 더 근본적인 문제. 데스카드의 교황에 펜타클 오 번 나오거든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업하는 데 있어서의 이 어떤 정부가 뭔가 해결해주는 내용 가지고는 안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음, 안 되는 부분이. 이거는 아주 그 큰 사이클로 외적인 부분에서인 것 같습니다. 음, 데스에 뭐 오 번, 오 번 뜨네요. 그래서 좀 다른 나라와의 관계 이런 거일 수도 있겠고요. 지금 여러 가지로 이 사람들은 이 대통령이 얘기한 어떤 규제의 부분이나 그게 맥락의 포인트가 아닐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처해져 있는 문제에 있어서는. 음. 우리가 이 자영업자들 어떤, 어, 뭐 대출을 자, 자유롭게 해주게 할게요 라든지 그런 거를 누구나 다 바라고 있는 문제가 아닐 수 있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이 사람도 어떤 문제가 있겠다 이렇게 보여져요. 아, 소송이 걸려있다. 중국에 투자를 많이 해서 지금 상황이 제일 안 좋은 거임. 어, 그렇군요. 예. 이 사람은 좀 내부적인 문제가 음, 있는데 그게 큰 외적인 상황과 연결이 되어 있다. 아, 유산 문제. 그럴 수 있겠네요. 데스카드. <laughs> 데스카드에 어, 교황에 예, 펜타클의 오 번. 예, 그런 문제일 수도 있겠네요. 네, 그거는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문제가 아닐지도 모르죠. 바라고 있는 내용은 조금 다른 내용일 수 있을 것 같아 보여요. 이 사람들은.